안녕하세요. 인천에서 꼭 가봐야 할 맛집 15곳을 엄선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인천 토박이로서 자신있게 추천하는 곳들이니 믿고 따라오세요. 자, 그럼 침샘 폭발 준비하시고 출발! 첫 번째 맛집은 만수동의 강원 정육식당입니다. 여기는 진짜 가성비 끝판왕. 저렴한 가격에 질 좋은 고기를 배불리 먹을 수 있어요. 만수역 근처에 있으니 퇴근하고 바로 달려가서 삼겹살에 소주 한 잔 딱 하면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릴 겁니다. 다음은 연안부두의 충무식당입니다. 싱싱한 해산물이 땡길 땐 무조건 여기. 모듬회는 진짜 신선하고 푸짐해서 둘이 먹다 하나 쓰러져도 몰라요. 바다 보면서 회 한 점 캬 생각만 해도 행복하네요. 세 번째는 송림동의 대성각입니다. 38년 전통의 간짜장 맛집. 여기는 진짜 찐이에요. 옛날 스타일 그대로의 간짜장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면도 쫄깃하고 짜장 소스도 달콤 짭짤한 게 완전 제 스타일. 이번에는 십정동으로 가볼까요? 흥수갈비는 양념갈비 맛집으로 유명해요. 달콤한 양념이 쏙 배어있는 갈비를 숯불에 구워 먹으면 아, 진짜 말해 뭐해요. 무조건 드셔보셔야 합니다. 강화도로 넘어가 볼까요? 학생분식은 만두가 맛있기로 소문난 곳이에요. 얇은 피에 꽉 찬 속. 한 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 마성의 맛입니다. 강화도 구경하고 출출할 때 들러서 만두 한 접시 드셔보세요. 간석동에는 석모도 밴댕이회가 있습니다. 밴댕이회는 진짜 신선해야 맛있는데 여기는 밴댕이 퀄리티가 아주 훌륭해요. 밴댕이회 못 드시는 분들도 여기서 한번 도전해보세요. 아마 반하게 될 겁니다. 오류동의 검단두손 칼국수는 칼국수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멸치 육수가 진짜 시원하고 면도 쫄깃쫄깃. 비 오는 날 뜨끈한 칼국수 한 그릇 먹으면 온몸이 따뜻해지는 기분이에요. 강화 초지항에는 영순호 횟집이 있습니다. 싱싱한 회는 기본이고 사장님 인심도 후해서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세요. 바다 보면서 싱싱한 회를 즐기고 싶다면 여기 강추. 중앙동의 복락만두는 만두 마니아라면 꼭 가봐야 할 곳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만두를 맛볼 수 있는데 하나같이 다 맛있어요. 특히 군만두는 진짜 바삭하고 고소해서 맥주 안주로 딱입니다. 숭의동의 길손물 텀벙은 아귀찜 전문점입니다. 매콤한 아귀찜에 콩나물 팍팍 넣어 먹으면 캬, 술이 술술 들어가는 맛이에요. 아귀살도 통통하고 쫄깃해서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다시 중앙동으로 돌아와서 명월집은 김치찌개 맛집입니다. 돼지고기 듬뿍 들어간 김치찌개는 진짜 밥도둑. 칼칼하고 시원한 국물에 밥 말아 먹으면 순식간에 한 그릇 뚝딱입니다.
청천동의 부평할매국수는 저렴하고 푸짐한 국수 맛집입니다. 멸치 육수에 쫄깃한 면발. 간단하게 한 끼 해결하기에 딱 좋은 곳이에요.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영종도에는 해송쌈밥이 있습니다. 신선한 쌈 채소에 맛있는 제육볶음. 싸서 먹으면 진짜 꿀맛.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기는 쌈밥 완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양자강은 왕갈비 짬뽕이 유명한 곳이에요. 푸짐한 왕갈비가 통째로 들어간 짬뽕은 비주얼부터 압도적. 국물도 진하고 면도 쫄깃해서 진짜 맛있습니다. 영종도 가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인천 맛집 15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당장이라도 인천으로 떠나고 싶으시죠?